호텔에 있는 수영장에 가려고 이거 어제 빈원더스 워터파크에서 받은 가방. 너무 귀여워요. 그럼 이제 호텔 수영장에 가볼게요. 너무 더워. 이 수영. 아, 여기 수영장 엄청 넓어요. 여기 수건 받을 수 있어요. Thank you. 오케이. 여기 수영장 너무 좋아요. 가방에 핸드폰 있어. 응? 여기 앞에서 찍어줘야 되는데 그래야 수영장 나와. 나 여기 햇빛 너무 강해요. 그리고 다 한국 사람들이네요. 대부분 다. 그리고 여기 이거 이렇게 쉴 수 있는 의자도 있어요. 우리 체크아웃 하고 짐 여기서 보관하려고요. Okay, thank you. Thank you. 우리 담시장 가요. 여기 담시장에 왔어요. 우리는 나트랑에 되게 유명한 시장에 왔어요. 담시장에 왔는데 여기 저렴한 옷이랑 신발 그리고 가방 등등 많이 팔아요. 그럼 이제 가서 쇼핑해 볼게요. 여기 다 너무 저렴해요. 근데 다 깎아해 달라고 해야 돼요. 왜냐하면 처음에 높게 부르고 그래서 깎아해 볼게요. 나 첫날에 여기 와서 원피스 샀는데 이런 가방 가주다. 카피바라. 아, 여기 시장 안내. 또 엄청 덥다. 근데 햇빛 없어서 그나마 괜찮아요. 머리 안 묶으면 안 돼요. 너무 더워요. 계속 땀나요.
요즘 유행이 막 많이 갔는데.
입어볼래. 작은데.
How much? How much?
15만, 10만.
15만 10.
15만, 10만.
10만 원 얼마야?
5,000원.
5,000원. 이거 살 거야. 응.
아, 네. M 사이즈 2X large 사이즈.
에?
Two it up to.
없어요?
Yeah.
없어요?
아, 사이즈 다 없어요?
Yeah.
이거 나트랑.
25만 동.
이거는?
20만 동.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더 컸으면 좋겠어. 250.
아, 참.
해주는 거야.
3만 동.
이건 40 그리고
이것도 있어.
이거야.
이거.
50. 아, thank you, thank you.
네.
아, thank you. 껴주시네요. 양말 벗어야지. 아문. 아, 까만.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이거 25만 동라고 하는데, 근데 다른 가게는 아까 15만 동라는데. 15.
아, 안 돼.
15.
니 15 lấy cô này nè.
저기 15예요.
그럼 네.
Các cái chỗ kia 12만 đồng.
그거 세트 how much? 그거 세트.
Complete.
This, this, this. 아, 다른 가게구나. 아, 다른 가게구나.
Đây.
아, 예, here? 아.
어,
어!
Handmade.
어.
<laughs> 사실, 아, 네.
Ba, cái này là handmade. Đi chay kia là chỉ có ship chủ. Ok.
그거 위에 거, 이거. 위에 거는 얼마인데? 이거 how much?
Cái này là chỉ có ship ủ.
15만? 그럼 합쳐서는, 60인데?
50, 이거 합치면 얼마예요?
One two.
1, 2, 이렇게 하면.
Ok, các ca chủ ship.
너무 비싼데?
Complete cái này handmade nè.
와. <laughs>
아,
Chắc mình chắc này. Nè.
언니.
<laughs> Đi chay này có ship man đồng hả nè.
<laughs> 이거 10만 동?
À, sao được ba.
30만.
Đi các ca chủ ok, chủ ghê này, ok, chủ ghê ok.
아, 비싸. 50?
Các ca chủ.
두 개 30.
Chủ ghê này, cái này handmade ba.
두 개, 이거?
Chủ ghê 40 chi.
이거?
Có y mã non không?
40, 40, 40, 40, 40, 오케이, 40, 오케이, 40.
Sa ủ, sa ủ, sa ủ, sa ủ. Ok, 1 2 3.
아니, 3, no, 두 개, 40, 40,
40,
40?
40,
43,
40?
40, 40, 40, 10,
40 y
40.
40, 10, 40, 40, 40, 40, 오케이, thank you.
y y y y.
오케이.
40, 40, 아니, 2 40.
Ok, ok, y man ok.
어?
아,
Ok, ok, ok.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45만 동 last price.
45?
응.
왜? 아까는 41는
언니 하나 이거 하나 8만 동 last price rồi 7만 동 안 돼. 네, 언니.
어.
1, 2, 3, 4, 5, 6.
아.
맞아?
맞아.
응.
네, 맞아.
<laughs> 어때?
나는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 귀여워.
아, 그럼 좀 세
How much? How much? 16? 네.
14만 đồng các ca ship nhung.
15. 15.
15.
Ok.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오, 고마워요.
어!
감사합니다.
I love you too much.
감사합니다. 그럼 13, 10, 10 안 됐나?
아, 비싼 게 더 낫네. 이거 다 다치.
그래?
오, 이런 거 없잖아.
이거 안 내는. 아니.
아니야, 너무 할머니?
이거 18?
어.
이거 13, 13?
어.
그럼 합쳐서 3개. 이렇게 3개.
어. 어.
44?
Thôi 42, ok. 42.
40, 40. 안 돼요?
할머니 칼 같으신 분이야.
아, 그래?
응.
40, 40, 40. 40. <laughs> 홍보해 줄게요.
아, 짱, 짱.
<laughs> 감사합니다. How much? How much?
이거?
아, 한 개.
네, 이거 16만 동이요.
16만?
네, 8,000원, 한국 돈으로 8,000원이에요.
어, 이거. 계속 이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새거?
새거. 응. 작은 새거.
새가 없어요?
있대.
네?
이거 새거. 아, 안에 또 새거 있어요.
저 10, 10,
10만 동이 안 돼요?
10만 원 너무 작아. 15만 원 주세요.
10,
네, 마음에 들어, 언니한테.
14. 14. 14. 그냥 14로 빨리 사고 사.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냥 현금 줘, 빨리.
네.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너무 많이 샀어요.
끝났다, 그치?
하, 너무 힘들어. 이거 먹어봐.
어, thank you. 아, 응. 이렇게 나왔어요. 절대 이 비행기 다시 안 탈 거야. 뭐 하는 거야?
Bye.
It's different for me, for you, for me.
나왔어요.
우리 10만 동 나왔어요. 뭐 이런 거 좀 사자. 이거 맛있대? 이거 얼마야?
저 또 찾아보자 올게.
14, 24만. 15만 원. 24만
가격 2달러. 20만 돈 남았는데 이거밖에 살 수 없네요.